집안이 자꾸 답답하거나 일이 풀리지 않는다고 느껴지시나요? 혹시 그 원인이 집안에 있는 나무나 식물 때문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바라보는 식물이 사실은 집안의 기운을 망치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 조상들은 식물을 집에 들일 때 신중했습니다. 단순히 예쁘거나 공기 정화에 좋다는 이유로 식물을 두지 않았습니다. 식물은 생명체이자 기운의 통로입니다. 그 기운이 집안의 운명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풍수 전문가의 시선으로 집안에 두면 안 되는 나무와 식물, 그리고 그 이유를 알려드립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놓치는 중요한 금기사항도 함께 설명하겠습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으면 지금 당장 집안을 점검하고 싶어질 것입니다. 일. 식물에도 자격이 있다. 풍수의 핵심 원리. 풍수의 기본 원리는 간단합니다. 모든 것은 제자리에 있어야 하며 적절한 자격을 갖춰야 한다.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도 크기나 기운이 과하면 오히려 해가 됩니다. 이 원리는 식물에도 적용됩니다. 아름다운 식물이라도 무조건 집에 들여놓으면 안 됩니다. 식물은 생명체로 강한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그 기운이 너무 세거나 음적이면 집안의 에너지가 억눌리고 가족의 건강과 운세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집은 가족이 편안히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식물이 그 조화를 깨뜨린다면 아무리 예쁘더라도 독이 됩니다. 어떤 식물이 집안의 기운을 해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절대 집안에 두면 안 되는 나무와 식물. 일. 지붕을 넘는 큰 과실나무. 감나무, 대추나무, 살구나무 같은 과실나무는 농장이나 과수원에 어울리는 존재입니다. 이런 나무는 열매를 맺고 뿌리를 깊게 내리며 강한 기운을 뿜습니다. 집안에 이런 나무를 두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주변의 수분과 양기를 과도하게 빨아들입니다. 깊은 뿌리가 건물의 구조와 균형을 위협합니다. 큰 잎과 그늘로 인해 집 전체의 양기가 약해집니다. 특히 마당이 좁은 집에서 이런 나무를 키우면 음양의 균형이 무너지고 가정의 운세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해결법은 간단합니다. 과실나무는 집 밖 멀리 떨어진 곳에 심으세요. 이미 심어져 있다면 지붕을 넘지 않도록 가지치기를 철저히 하세요. 이. 은행나무, 등나무. 음기가 강한 나무. 은행나무와 등나무는 풍수에서 음기가 강한 나무로 꼽힙니다. 특히 은행나무는 과거 일제강점기 때 한민족의 기운을 억누르기 위해 조선 총독부 주변에 심어졌던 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등나무 역시 강한 음기를 내뿜어 집안의 기운을 무겁게 만듭니다. 이런 나무가 집 근처에 있으면 양기가 차단되어 집안 분위기가 침울해집니다. 가족 간 갈등이 늘어나거나 우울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나 불안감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은행나무나 등나무는 집 중심에서 멀리 떨어뜨려 심으세요. 가지치기를 통해 나무가 지붕을 넘지 않도록 관리하세요. 가능하면 이런 나무는 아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죽은 나무, 시든 식물 온기를 고사시키는 상징. 마른 가지, 시든 잎, 나무 토막을 장식용으로 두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풍수에서는 이를 죽음의 기운을 집안에 들이는 행위로 봅니다. 시든 식물이나 죽은 나무는 무의식적으로 쇠퇴, 죽음, 포기의 이미지를 심어줍니다. 가족 구성원의 기운을 점점 깎아내립니다. 집안의 활력이 떨어지고 우울한 분위기가 감돕니다. 예외적으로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죽은 나무는 금색이나 밝은 색으로 도색하세요. 새로운 생명과 에너지를 부여했다는 의식을 담아야 합니다. 하지만 가능하면 시든 식물은 바로 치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사. 안개꽃. 우울한 기운의 대표 식물. 안개꽃은 부케나 장식용으로 인기 있지만 풍수에서는 우울한 기운을 품은 식물로 분류됩니다. 안개꽃을 집안에 오래 두면 근심, 걱정, 우울감이 자리 잡기 쉽습니다. 가족 간 감정이 차가워지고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 문제나 불안감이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안개꽃은 특히 거실이나 안방에 두지 마세요. 음기가 축적되어 가족의 에너지를 약화시킵니다. 대신 밝고 생기 있는 꽃, 예를 들어 국화나 장미를 선택하세요. 오. 사람 키를 넘는 실내 식물. 화분으로 키우는 식물이 사람 키를 넘으면 문제가 됩니다. 풍수에서는 사람이 주체, 식물이 객체여야 조화가 유지됩니다. 하지만 식물이 사람보다 크면 에너지의 주도권이 식물로 넘어갑니다. 좁은 실내에서 큰 식물은 그늘을 만들어 심리적 압박감을 줍니다. 시야를 가려 기운의 흐름을 막습니다. 집안의 양기를 약화시켜 활력을 떨어뜨립니다. 해결법은 간단합니다. 큰 식물은 베란다나 창가로 옮기세요. 가족의 시야보다 낮은 위치에 배치하세요. 식물의 크기를 관리해 사람보다 작게 유지하세요. 삼. 놓치기 쉬운 금기 화분 개수와 배치. 화분의 개수와 배치도 집안의 기운에 영향을 줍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화분이 너무 많으면 기운이 분산된다. 화분은 각각 하나의 생명체이자 기운의 중심입니다. 너무 많은 화분은 기운을 분산시켜 집중력을 떨어뜨립니다. 심리적 안정감을 해칩니다. 집안의 조화를 깨뜨립니다. 적정 화분 개수는 몇 개일까요? 서른다섯 개가 가장 적절합니다. 화분 사이에 여백을 두어 기운이 흐르게 하세요. 숲처럼 빽빽하게 두지 말고 포인트로 배치하세요. 또한 화분의 위치도 중요합니다. 거실은 양기가 흐르는 중심 공간입니다.
밝고 생기 있는 식물을 두세요. 안방에는 부드럽고 따뜻한 기운의 식물을 선택하세요. 현관은 집의 첫인상입니다. 작고 밝은 식물로 활기를 더하세요. 사. 좋은 기운을 부르는 식물 추천. 집안의 기운을 살리려면 어떤 식물을 선택해야 할까요? 풍수에서 추천하는 식물을 소개합니다. 행운목 번영과 행운을 상징하며 양기를 강화합니다. 스파티필럼 부드러운 기운으로 가족의 화합을 돕습니다. 금전수 재물운을 부르며 밝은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산세베리아 공기 정화와 함께 날카로운 기운을 정화합니다. 이 식물들은 크기가 적당하고 양기를 강화해 집안의 조화를 돕습니다. 단, 이 식물들도 사람 키를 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오. 실내 식물 관리 팁 풍수와 실용의 조화. 식물을 잘 관리하면 집안의 기운이 살아납니다. 몇 가지 실용적인 팁을 알려드립니다. 정기적으로 물주기. 물은 생명의 원천입니다. 식물이 건강해야 기운도 건강합니다. 먼지 제거. 잎에 쌓인 먼지는 기운의 흐름을 막습니다. 부드러운 천으로 닦아주세요. 햇빛 관리. 식물은 적절한 햇빛을 받아야 양기를 뿜습니다. 창가에 두되 직사광선은 피하세요. 화분 선택. 밝은 색상의 화분은 양기를 강화합니다. 검은색이나 어두운 화분은 피하세요. 육. 풍수로 집안 기운 바꾸기. 작은 변화의 힘. 식물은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기운을 품은 생명체로 봅니다. 적절한 식물은 집안의 활력을 더하고 부적절한 식물은 기운을 억누릅니다. 지금 집안을 둘러보세요. 지붕을 넘는 큰 나무가 있나요? 은행나무, 등나무 같은 음기 과다 식물이 있나요? 시든 식물이나 죽은 나무를 장식으로 두고 있나요? 안개꽃처럼 우울한 기운을 품은 식물이 있나요? 사람보다 큰 화분이 있나요? 화분이 너무 많아 기운이 분산되고 있나요? 이 모든 것은 집안의 기운을 무겁게 만드는 원인입니다. 작은 변화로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화분 개수를 줄이고 여백을 확보하세요. 음기가 강한 식물은 치우고 양기를 강화하는 식물로 바꾸세요. 식물의 크기와 위치를 조정해 조화를 만드세요. 마무리. 당신의 집에 밝은 기운을. 풍수는 환경을 바꾸는 지혜입니다. 식물 하나로도 집안의 운명이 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집 안 식물을 점검하고 가족이 편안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당신의 가정에 밝은 기운과 조화로운 에너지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작은 변화가 삶의 흐름을 바꾸는 시작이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공간이 바뀌면 마음도 달라지고 마음이 바뀌면 삶도 조금씩 변하더라고요. 오늘 영상이 그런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되었길 바라봅니다. 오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기운 가득 담은 이야기들 놓치지 않고 만나실 수 있어요. 구독자님의 집에 하루에 언제나 따뜻하고 편안한 기운이 머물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